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고 있죠. 잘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잠언 1장 20절에서 33절 지혜의 외침. 세상에는 많은 소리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말들을 듣고 있지요. 나중에 보면 어리석은 말, 교만한 말, 악한 사람의 말, 죄인들의 말, 오만한 자의 말이었구나 라는 것도 있고, 나중에 생각해 보면 지혜자의 말, 슬기로운 자의 말, 겸손한 자의 말, 영의 소리였구나 하는 것들도 있지요. 악한 자들의 말은 달콤하여 육신을 추구하는 사람은 따라가지만 나중엔 후회하고 하지요. 꼭 들어야 할 소리는 육신의 소리가 아니요 영의 소리, 땅의 소리가 아니고 하늘의 소리입니다. 어리석은 자의 달콤한 유혹의 말이 아닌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말씀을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방에서 외치는 지혜자의 소리가 있습니다. 20절에서 22절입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어귀와 성중에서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지혜는 사방에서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길거리, 광장, 길목, 성문, 성중에서 소리를 치고 있지요. 거만한 자들, 미련한 자들은 돌아오라는 소리인 것입니다. 그들이 가는 길은 멸망의 길이기에 큰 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지혜가 외치는 소리를 듣고 오늘 돌이킴이 복이 아니겠습니까? 23절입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책망을 듣고 죄와 악에서 돌이킴이 복입니다. 책망을 듣고 미련한 길과 교만에서 돌이킴이 복입니다. 책망을 듣고 어그러진 길에서 돌이킴이 복이지요. 돌이키면 하나님은 영을 부어주십니다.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돌이키면 하나님은 말씀을 주십니다. 진리의 말씀을 주십니다. 성령과 말씀을 받아야 참된 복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지혜가 소리를 높이 외쳐도 듣지도 않고 그 교훈을 싫어하고 그의 책망을 멸시하고 받지 아니하면 광풍같이 임하는 두려운 일과 폭풍같이 임하는 재앙의 날에 피할 곳이 없습니다. 그때는 이미 방주문이 닫힌 것처럼 길이 없어 아무리 찾고 부르짖어도 헤어날 길이 없지요. 그래서 슬피 부르짖으며 이를 갈미 있을 것입니다.
책망을 듣고 돌이킴이 복임을 지혜는 외치고 있습니다. 33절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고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예, 책망을 듣고 돌이키면 평안합니다. 재앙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성령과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 어떤 일이 있어도 평안하지요. 경찰이 온다고 두렵겠습니까? 하나님이 임하셔도 감사가 되겠지요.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 지혜의 말을 듣는 자는 평안의 복을 받습니다. 재앙의 두려움이 없습니다. 성령과 진리의 말씀의 인도함을 따라 재앙의 날에도 보호받고 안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귀를 열고 기다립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소서. 어디에서 무엇을 돌이킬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책망하소서 돌이키겠습니다. 둘째, 억눌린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종들이 일어나게 하소서. 찬송은 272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말씀 청종하여 잘되기 바랍니다.